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라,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기 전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가는 길 위에 우리 마지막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이 말씀 여러분에게 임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이 믿음의 자리는 결코 어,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연이라고 하면 정말 우리가 운이 좋아서 그냥 이유 없이 만나는 거라 생각하겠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된 것, 하나님의 큰 섭리 가운데 있게 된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 계획 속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놓치면 자꾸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내가 재수가 없어서, 내가 운이 없어서, 아, 내가 정말 내 이 땅 사람들 이렇게 불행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의 이 자리가 이, 이 나아가는 이 과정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계획하신 일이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부모가 자녀를 혼을 내도요, 마지막 끝에서는 그 자녀가 정말 잘 되기는 바람으로 하는 것이지, 정말 그 자녀가 끝까지 끝까지 그 자녀를 징계해서 마음 아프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건 아니겠죠. 이 모든 자리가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때에 여러분 우리 안에 소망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룻기는요, 아, 사람한테 호의를 베풀고 시어머니를 뭐 노인을 잘 봉양하고 또 노인을 잘 먹이기 위해서 일을 하고 그랬던 룻을 통해서 뭔가 회복이 있고 선대함이 있는 이런 이야기를 다루는 책이 아니에요. 인간이 얼마나 착하고 선하게 살아야 되는지를 그것만 이야기하는 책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룻기가 어디 어디 사이에 있어요? 사사기라고 하는 책과 사무엘서, 사무엘상하라는 책 사이에 있어요. 사사기의 특징이 뭐였어요? 그때의 왕이 없으므로. 그래서 우리 룻기 이야기 처음이 어떤 것이었어요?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남자가 자기 아내 나오미를 데리고 예루살렘의 유다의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흉년이 일어요. 하나님의 땅에 흉년이 일자마자 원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땅을 각 가정과 기업에 배분되어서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 주신 그 땅을 떠나갑니다. 어디로요? 모압 땅으로 떠나가 버려요.
하나님이 주신 기업의 자리를 포기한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포기한 거예요. 하나님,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은 나의 왕이다라는 뜻인데 하나님이 왕인데 왕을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 아내의 이름 나오미, 나오미 이름이 기쁨이라는 뜻이거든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실 때 기쁨이 있는 자리여야 되는데 하나님이 없으니까 모압으로 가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남편이 죽어요. 그리고 두 아들이 죽어요. 남편과 두 아들이 죽고 나서 이제는 이 여자 나오미 혼자와 오르바 룻이라고 하는 며느리만 딱 남게 돼요. 여러분 얼마나 인생이 비참합니까? 그런데 그때 들리는 소식이 있어요. 무엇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유다를, 베들레헴을 회복시켰다는 거예요. 그 백성을 돌보셔서 그 백성을 먹이셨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흉년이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아, 백성 이제 사람들이 회개를 했고 하나님이 그곳에 복을 주셔서 흉년이 맞춰지고 보리 추수할 때 이제 나오미와 롯이 이 땅에 들어갈 때 이미 추수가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이 소식을, 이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모두에게 들려지, 들려지지만 아무도 반응하지 않는, 그러나 우리에게 들려졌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 자리가 복된 자리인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 듣고 이 말씀 안에 여러분의 은혜의 자리를 찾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예요? 룻이라는 존재라는 거예요. 이 나오미가 어떻게 회복이 됩니까? 여러분 지금 이 나오미가 남편을 잃고 아들을 잃었어요. 가장 힘들 사람이 이 나오미예요. 근데 이 나오미를 누가 회복시키냐면 이 나오미의 며느리인 룻을 통해서 이 나오미가 회복되는 건데, 나오미가 회복된다는 게 결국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면 정말 낙심과 실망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마라라고 부르라고 이야기했을 정도로 쓴 인생을 경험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야 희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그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는지를 말씀해주는 책이죠. 근데 여러분, 룻이 어떤 존재라는 거예요? 룻이 그런 존재인데 문제는 성경이 룻을 묘사할 때를 보셔야 돼요. 룻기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여러분 지금 룻을 뭐라고 이야기하면 모압 여자라고 이야기해요. 룻기서 일 장 이십이 절 보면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또 룻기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오늘 본문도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룻기 이 장 육 절 베는 자를 거느린 사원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라는 거예요.
이렇게 딱 와닿지 않으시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 지금 유대인들은요 굉장히 민족주의가 강해요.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면 이 차별하는 거예요. 처음에 우리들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 갔을 때 먹고 살려고 미국으로 이민 간 많은 분들이요, 정말 철저하게 차별을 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었죠. 여러분, 다른 민족에게 간 게 지금 오늘날에도 어렵고 힘이 들거든요. 근데 지금 수천 년 전에 이 모압 여인, 특별히 유대인들은 모압 사람들을 굉장히 불편해요. 왜요? 이 모압 여인은, 모압은요 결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해요. 아무리 자기들이 잘해도 하나님이 악하다 생각하고 아예 얘네들은 이스라엘에 들어오지 못해라고 단정한 그런 민족들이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원래 룻은요 그냥 멸망당해야 될 족속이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라는 겁니다. 우리가 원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리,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런 룻이 지금 오늘 희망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사랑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그래서 그 룻을 통하여 나오미가 회복이 되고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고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우리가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의 변화가 이렇게 정말 중요하고 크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저는 여기 있는 여러분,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친구들이 이 룻과 같이 여러분 스스로가 변화가 되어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꿈을 주고 모든 사람의 쓴 인생의 자리를 기쁨으로 바꿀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 보세요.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결단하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올라왔더니 하나님이 무엇을 준비하세요? 만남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보면서 다시 그 땅으로. 사실 나오미는요, 이제 더 이상 자기 민족이 회복되었다는 얘기를 듣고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오지만, 룻은요 자기 어머니, 시어머니를 원래는 따라가 봐야 이방 여인이라고 차별받고 더 이상 어머니가 아들도 낳아줄 수 없기 때문에 결혼할 남자도 없고 평생을 과부로 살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는 그런 비참한 여인일 수 있는데, 그런데 이 룻이요, 어머니와 어머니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을 하고 그 땅에 갈 때에 오늘 등장하는 자가 바로 유력한 자가 등장합니다. 유력한 자. 여기서 유력하다라는 기보르라는 단어는 가바르라고 하는 강하다라는 의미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부귀와 또한 부, 정말 영화를 가지고 있는 부자라는 것을 이야기하네요. 대부호, 전쟁의 영웅. 여러분, 저는 정말 여러분들이 올 한 해, 특히 오늘 이 기도하는 시간에 여러분이 돌이켜서 일어날 때에 하나님 여러분에게 이러한 유력한 자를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특히 우리 친구들이 다음에 학교 가고 좋은 선생님, 유력한 선생님, 유력한 친구들, 누구를 만나느냐가 그 인생을 좌우하거든요. 여러분에게 올 한 해 이런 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나아가는 자리에 하나님께서 누구를 준비시키냐면 보아스를 준비시키세요. 그래서 원래 이 유력한 자를 이야기할 때 기보르 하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보르 하일. 그러니까 유력한 사람, 강한 사람. 그런데 이 룻기서 삼 장에 가면 이 보아스가 룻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면, 야, 너는 정말 현숙한 여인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이 현숙한 여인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때 단어가 에쉐트 하일이에요. 그러니까 두 하일이 만나는 거죠. 이 만남을 하나님께서 지금 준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으로만 결단하면, 여러분 다시 내 삶의 자리가 아무리 힘들더라도 하나님 앞에 서기로 결단하면 하나님은요 반드시 그 결단한 자리에서 누릴 풍성함을 누릴 귀한 만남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안에 확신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들리지만 않으면 돼요. 그 믿음 안에 서기로 결단만 하면 돼요. 자, 오늘 이 절에 보면 이제 모압 여인 룻이 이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이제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왔는데 먹고 살아야 됩니다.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이때 당시만 해도 유대는요, 남자는 할 일이 많은데 여자는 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남편이 없는 살, 삶은 살 수가 없는 삶이었어요. 그래서 고아와 과부, 그냥 제일 불쌍한 사람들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성경에서는 고아와 과부라고 표현을 해요. 그럼 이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 이 추수할 때에 이제 그 추수한 사람들 뒤에 서 있다가 이게 밭을 이제 보리를 이렇게 막 매다 보면 중간에 툭툭툭 떨어지는 나달들 있잖아요. 그걸 이삭이라고 그래요. 또는 이렇게 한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있는 이 이삭을 그냥 그거를 조용히 뒤에서 이 사람들이 추수를 다 하고 나면 그 밭에 가서 추수를 하는 거예요. 오늘날로 표현하면 어떤 일일까요? 딱 좋은 게 이제 폐지 줍는 거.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버려놓은 종이들을 먹고 살려고 가서 이 폐지를 이렇게 주워서 사는 삶, 그거보다 더 비참한 삶, 그거 외에는 할 것이 없는 삶. 여러분, 레위기 십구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명령해 주시거든요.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뭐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 명령하셨냐면, 내 추수할 때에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마. 모퉁이 좀 놔둬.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포도 열매도 다 따지 마. 좀 놔둬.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이러한 여유가 있어야 돼요. 혹시 여러분 어디 가다가 뭘 놓고 오셨으면 그냥 놓고 오세요. 그 누군가에 필요해서 하나님이 놓고 가라고 한 것이 있어요. 물론 뭐 여기 지갑을 두고 가시면 제가 참 감사하게 생각하겠지만 일부러 놓고 가신 줄을 제가 알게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너무 세상 것에 집착해서 그 하나하나를 다 싹싹 싹싹 쓸어서 살려고 하면요, 여러분 삶이 굉장히 피폐해집니다. 여러분 넉넉하게 나눌 수 있고, 때로는 그 자리에 아, 내가 뭘 잊어버렸구나, 내가 뭘 놓았구나, 또는 여러분 삶의 자리에 조금씩 흘려야 돼요. 그래서 이전의 교회는 한동안 이삭줍기 헌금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삭줍기 헌금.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지역의 가난한 사람들 위해 도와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여인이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드디어 운명의 장난인가요? 하나님의 계획인가요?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니, 사 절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보세요. 우연히 우연히 누구에게 한 거예요? 우연히 지금 엘리멜렉의 친족, 나, 원래는 나오미의 남편이었죠. 남편의 친척인 보아스의 밭으로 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연히. 그런데 그때 뭐요? 마침. <laughs> 그때 마침 누가 왔어요? 보아스가 베들레헴부터 이 밭으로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것이 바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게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laughs> 이런 표현이죠. 정말 이것은 운명이죠. 운명이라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성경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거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여러분을 여러분의 부모가 믿음의 자리에 있는 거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이것은 여러분의 의지와 상관없잖아요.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거 우리 힘으로 나왔다고 생각하면 큰 착각입니다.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이 땅을 만들기 전부터 계획하신 거예요. 계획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작정하심 안에 있는 거예요. 세상은 우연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지금 어머니 제가 밭에 가서 일 좀 할게요 하고 나와서 일한 자리가 마침 보아스의 집, 보아스의 밭이었고, 그때 원래 부자는요, 원래 집주인은 밭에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보아스가 그날, 마침 그날 보아스가 밭에 나옵니다. 이것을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의 섭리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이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은밀하게 이루어 가세요. 여러분 참 신기해요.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돼 있었지? 어떻게 이렇게 했지?
어떻게 이렇게 만나게 하셨지? 어떻게 이렇게 탁, 탁, 탁 떨어지게 하셨지? 여러분, 우리의 모든 자리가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안에 주어졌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왜 믿어야 되냐면요, 그래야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살아요. 조금 더 나아지게 살아요. 왠 줄 아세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제가. 이게 우연이면요, 하, 내가 왜 이런 부모 밑에 태어났고, 내가 왜 저런 애를 만났고, 내가 왜 여기에 있고, 내가 왜 이런 일들이 있을까라고 자꾸 자기 신세한탄하게 돼요. 내가 정말 재수가 없구나. 어디 액땜해야겠구나. 어디 가서 구술해야 되나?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잖아요. 뭘 좀 이거를, 아유 정말 이게 내 인생이 왜 이래 하면서 자기를 비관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반드시 지금 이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또 반드시 이 시간을 특별한 이유로 주셨다는 것을 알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자리가 그저 무너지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돌아서서 주님 앞에 왔으면 우리에게 기회가 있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아스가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종에게 먼저 와서 인사를 해요. 사 절이죠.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보세요. 누가 먼저 인사하는 거예요? 어른이 먼저 인사하는 거예요. 어린, 물론 이제, 아이 뭐 우리 도덕적인 상 그렇다고 너무 싸가지 없이 <laughs> 어른 보면 야, 우리 목사님이 어른이 먼저 인사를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밖에 나가서 무엇이냐면 본을 보이는 삶을 사는 거예요. 보아스는요, 겸손했습니다. 본인이 부자이고 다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밭에 수고하는 그 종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종들에게 먼저 축복을 건네요. 그러자 종들이 일제히 동일하게 그들에게 대답하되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모든 사람이 서로 복을 이야기할 수 있는 관계. 여러분, 보아스가 있는 그곳, 바로 보아스가 누구예요? 우리 예수님이죠. 보아스의 예표는 우리 예수님에 대한 예표예요. 보아스를 만난 사람마다 복을 이야기하고 복을 구하고 복을 누리는 자리. 저는 우리 생수의 강이 그런 보아스의 귀한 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복을 빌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복을 구하고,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복이 당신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네, 네, 어제 싸우신 거 아니죠? <laughs> 인사하게 나오면서 아침에 불편하게 나오신 거 아니죠? 마음 다해서 여러분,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볼 때는 정말 이 복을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복 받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룻이죠. 근데 룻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육 절 말씀 보세요.
보아스가 야, 저 소년 누구냐라고 이야기했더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자, 관리하는 종이에요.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년인데 칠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가져야 될 모습을 여기 딱 보여주죠. 사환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저 여인이 모압 여인인데, 모압 여인인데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 가서 쉰 것 빼고는 계속 중, 계속 지금 뭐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삭을 줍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 쉬지 않고 알 하나하나 가지 하나 떨어진 거를 계속 지금 줍고 있는데, 그게 정말 사환들이 볼 때도 야, 쟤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 여러분, 저는 특별히 이제 우리 여기 있는 다음 세대 우리 친구들이 이런 인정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실한 사람은요 반드시 하나님이 갚아주세요. 그저 쓰지 않은 게 없어요. 제가 공부하면서 느꼈어요. 공부하는 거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처음에 어, 여, 이제 아 보니까 군대를 갔다 와서 보니까 친구들이 직장에 갔는데 그때 막 마침 막 토익이라는 시험을 봤어요. 처음으로 직장 친구들이. 제가 일 년을 뭐 사업한다 싶고 일 년을 좀 늦게 학교를 다시 복학을 했기 때문에 제 동기들이 저보다 한 학기 빨리 졸업을 했는데, 아, 얘네 보니까 토익을 준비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삼 학년 이 학기부터 열심히 토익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제가 영어를 잘 못하더라고요. 근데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대기업에 갈 수 있을 정도의 영어 성적을 맞춰놨어요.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게 제가 내려고 하는 데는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제가 낸 회사는 이 영어가 전혀 필요가, 필요 없다 보지만 회사에 들어갔더니 참 여러분 이런 기적이 있습니다. 제가 영어를 제일 잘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 여기는 건축하는 곳이라 전부 다 기술을 가진, 그러니까 여러분 이공계 쪽이 이제 영어를 좀 못하니까 다들, 그래서 제가 영어를 제일 잘하는 거예요. 제가 참 처음에 그 회사 합격했을 때 참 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씨, 영어 공부 괜히 했네. 지난 일 년 동안 죽어라 영어 공부했는데 이게 뭐야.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게요, 다음부터 해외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하게 됐는데 그 해외 일들을 해야 하려고 이제 해외로 나가야 되는데 누가 영어를 제일 잘했다고요? 제가 영어를 제일 잘했어요. 사실 뭐 영어가 막 말을 잘하는 게 아니었는데 점수가 제가 제일 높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해외 파티를 제가 하게 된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신학대학원에 올 때도요, 신학대학원에 올 때도 성경 공부보다 영어를 잘해야 되더라고요. 성경보다 두 배 점수 영어가 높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영어를 못하니까 <laughs> 영어 점수를 잘하면 성경을 좀 못 봐도 점수가 월등히 높은 거예요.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공부를 하는 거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구나. 준비한 자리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구나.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아는 목사님들 선물을 드리려고 이제 막 찾았어요. 그래서 이제 과일, 과일을 정말 잘 포장해서 가는 과일 찾았는데, 제가 이 미사 쪽에 한 군데 찾아서 너무 예쁘게 포장을 잘해서 매년 이제 어, 선물을 드릴 때마다 그곳에 가요. 근데 그곳에 갔더니요, 이번에 가서는 그분하고 잠깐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때 그분이 뭐라고 했냐면, 자기는 원래 은행 쪽, 금융 쪽에 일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원래 이런 거 생각도 안 했대요. 그런데 자기가 취미로 이렇게 보자기 공예, 보자기 아트 이런 걸 했는데, 이게 잘하다 보니까 원래는 카페인데, 생과일 카페인데 생과일보다도 이 과일 세트로 해서 포장해서 나가는 게 더 많은 거예요. 명절 때마다. 그러니까 저희가, 제가 주문하러 갈 때 막 여기 막 박스가, 과일 박스가 그냥 뭐 산처럼 서, 그냥 자기 일주일 쉴 거라고 이제 더 이상 힘들지 안 되겠다고. 그냥 자기가 재밌어서 준비한 것들로 무언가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성실함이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자리, 준비하는 자리는 하나님이 허투루 사용하지 않으세요. 그 자리에 반드시 무언가를 준비시키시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요, 보아스와 룻이 만나게 되는 자리. 그러나 여러분, 그 자리는요, 자리에 가기까지 서로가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보아스가 이 룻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무 예쁘죠. 딸아, 딸이라고 얘기하는 건 정말 특별한, 너 정말 특별하구나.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여기서 나의 소녀들과 함께 이삭을 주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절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왜냐하면 내가 소녀들에게 명령했다. 일하는 종들에게 얘기해서 너 건드리지 말라 그랬어. 그리고 또 뭐예요? 더 너에게 주라고 이야기했어. 그리고 목마르면 내가 떠놓은 물 마셔. 그리고 다음 월요일 본문이지만 밥도 준비해요. 밥도 준비하고 초도 준비해서 너 힘들면 이걸로 너 준비해. 너 먹어도 돼. 그럼 보아스가 이런 은혜를 베푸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십 절 말씀은 룻이 땅에 엎드려 절을 하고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인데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나 모압 여인이에요. 나 이방 여인이에요. 사람들이 나를 사람 취급으로 하지 않는데 당신은 왜 나에게 은혜를 주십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십일 절 보아스가 뭐라고 얘기해요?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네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러분, 이, 이 관계의 만남을 통해 뭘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돌이키려는 마음, 준비하고 나아가는 마음, 그리고 성실하게 이 땅을 살아가는 마음을 우리 주님이 반드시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 정말 자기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될 이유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 예배에 나온 이유가 바로 그 결단을 하기 위해 나온 자리예요. 여러분, 삶의 자리가 내 뜻과 다르지 않는다고 해서 여기서 주저앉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결단하시고 돌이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때문에 행하는 모든 자리 자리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갚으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보아스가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보세요. 하나님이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는 분이에요. 우리 인생을 잘 살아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보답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루를 받으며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저는 이 자리가 바로 우리에게 그런 자리라고 생각해요. 보아스는 왜 이런 은혜를 베풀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왜 보아스를 만나서 이 은혜가, 보아스는 왜 이렇게 룻을 잘해줄 수 있었죠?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라합이 누구일까요, 여러분? 라합 기억하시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여리고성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맞이했던 여인이 바로 가나안 여인 라합이었어요. 이 라합이 원래 죽어야 될 여인이었는데 두 정탐꾼을 선대해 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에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보아스가 누구의, 아, 누구의 아들이에요? 이 라합이 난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보아스는 어려서부터, 여러분 그게 아무래도 자, 요즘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엄마가 뭐 베트남이다, 엄마가 인도네시아다, 엄마가 어디다. 그럼 여러분 딱 이 아이들이요, 일단 위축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요, 그 엄마도요, 말이 어눌하고 삶이 어눌하니까 부족, 막 힘들고요. 특별히 이 유대인들은 더 강했다고요, 민족성이. 그러다 보니까 이 보아스가 어려서부터 엄마, 엄마인 라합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 땅에서 이방 여인으로 와서 이 이스라엘 백성 안에 살아가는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런데 엄마가 자기 이름을 뭐라고 지어요? 보아스. 너는 유력한 자가 되어라. 너는 강한 자가 되고 너는 많은 것을 누리는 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라. 이런 마음으로 자기 아들 이름을 보아스라고 짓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보아스가 아는 거예요. 엄마의 그 삶, 그래 엄마가 어떻게 우리, 나를 인도했고 어떻게 살아냈는지. 그래서 그 그대로 룻을 보자마자 이 보아스 안에서는요, 아마 어머니가 생각이 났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삶의 자리는요, 항상 그냥 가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을 가리지 않아요. 그러나 그 은혜의 자리는요, 아픔을 아는 사람이 아픔을 위로할 수 있어요. 여러분에게 주신 아픔과 상처의 자리에 여러분, 그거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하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왜 중요해요? 그게 여러분의 큰 자산이 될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을 통해 누군가를 위로할 거예요. 지금 혹시 여러분 직장 안에서 또는 뭐 사업을 하다가 또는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은 학교 안에서 불편하고 다른 친구들로부터 어, 왕따를 당하고 조금 서운하고 또 내가 능력이 없는 것 같고 한다 할지라도 이 자리 기억하세요. 여러분, 세상도요, 상처를 이겨내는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
상처를 이겨내는 사람을 사람들이 본으로 보는 거예요. 이 스토리가 있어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아픔을 주셨다면 여러분에게 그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싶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여러분을 통해서 좋은 하나님의, 그러니까 이 복음, 복음이라는 스토리를 만들고 싶으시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보아스를 통해서 결국 은혜와 은혜의 은혜가 전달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룻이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 내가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나 원래 그럴 사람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서 고백 아닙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를 지신 모든 자리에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자리는 우리를 위함이었죠. 그 경험이 있기에, 아, 고통의 경험이 있기에 우리를 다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부활의 경험이 있기에 다 이끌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이 자리에서 우리가 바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좀 주세요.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이렇게 다른 사람들 향해 섬기고 도움이 되고 힘이 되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이런 복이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복이 돼서, 여러분 복이 차고 넘쳐서 그냥 차고 넘, 여러분 이게요, 차고 넘치면 안 줄래야 안 줄 수가 없어요. 내 손이 한계가 있는데 막 집어가도요, 내가 담아낼 수 없을 정도 많으면 흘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흘리는 그 자리를 누군가는 그걸 붙잡고 살 수 있고 살아나고 그걸로 누릴 수 있고 주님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이월 우리 첫 토요 특별 새벽기도로 모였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 뭐 직장 나가시기 부담되실까 모인 자리인데, 또 우리 아이들도 부담했을까 모인 자리인데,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정말 여러분 이월 한 달이 여러분 가족이 회복되고 여러분 직장과 사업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더 나아가서 교회가 더욱더 복을 나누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